아두이노의 각 센서들을 그 엑셀로 파일로 저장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온습도 센서이고, 그 다음에 이게 조도 센서, 그 다음에 얘가 토양수분 센서, 얘가 이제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미세먼지 센서입니다. 자, 여기에 지금 화면 보면 알겠지만 데이트가 날짜고 시간, 온도, 습도, 그 다음에 토양수분, 그 다음에 조도, 그 다음에 particulate matter는 미세먼지, 그거를 지금 실시간으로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트는 십 번이고 통신 속도는 구천육백인데 커넥트를 먼저 해보면, 연결을 해보면, 자, 지금 여기에 왼쪽 부분에 나와 있죠. 날짜하고 시간이 나오고 temperature하고 humidity, 온도하고 습도, soil moisture, 토양 수분과 그 다음에 조도와 어, 미세먼지 값이 지금 나오면서 오른쪽에는 그 다섯 가지에 해당되는 수치를 선형 그래프로 지금 현재 나타내 줄 수 있는 건데, 먼저 온도하고 습도를 보니까 이십오 도에 이십 퍼센트인데 이걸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. 숫자가 변하는지, 숫자가 변하는지. 코로나 시대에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, 그러니까 온도가 확 올라가고 그 다음 humidity, 습도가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brightness, 조도, 조도가 지금 밝은 쪽으로 하니까 쑥 내려가죠. 수치가 내려가고 손으로 잡아갖고 좀 어둡게 해볼게요. 어둡게 하니까 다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조도 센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particulate matter, 즉 미세먼지 수치가 지금 약 사십에서 오십 사이로 되고 있는데, 여기 이제 미세먼지 센서잖아요. 어, 센서인데 요거를 미세먼지를 증가하게끔 한번 인위적으로 만들어 볼게요. 이걸 요거를 이 안쪽에 쭉, 쭉 넣으면 지금 보니까 백이 넘어가죠. 백이 넘어가면서 미세먼지가 갑자기 확 늘어났다는 걸 볼 수 있고, 어, 다시 정상적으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soil moisture는 토양 수분 센서인데, 얘가 이제 그 토양 수분 센서라는 건데 건조할 때가 천이십삼이에요. 천이십삼인데 물에 한번 담가 볼게요. 그러면 요 천 수치가 내려가겠죠. 물에 한번 살짝 담가 볼까요? 살짝 담가 보니까 자, 지금 뚝 떨어지는 게 보이죠. 오백 밑으로 어, 떨어졌다는 게 어, 보이죠. 자, 그래서 이 토양 수분 센서까지 잘 작동될 수 있고, 어, 그런 거를 실시간으로, 실시간으로 이렇게 데이터가 구축되는 것을 어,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